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벤츠 C클래스, 이번에 나온 이천십팔 년형 벤츠 C클래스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고요. 자, 카바를 위로 올리게 되면 이렇게 에코파워팩이 왼쪽 하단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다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에코파워팩을 이제 장착을 해드렸는데, A, 이제 휴즈 아웃 쪽에도 휴즈를 장착을 했고, 여기까지. 자, 아웃 쪽에도 이제 휴즈를 장착했고, in 쪽에도 안에 휴즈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재 위험에서 완벽하게 이제 해방시켜 드렸고요. 어, 이쪽 에코파워팩 속 안에도 휴즈가 달려 있어서 하나, 둘, 이제 여기까지 해서 세 개의 휴즈로 완벽하게 이루어진 에코파워팩 안전장치가 이제 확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완벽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에코파워팩은 십이 볼트 입력이 들어오게 되면 십사 점 칠 볼트 십오 암페어, 어, 와트수로는 이백이십 와트로 충전하는, 어, 고속 충전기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 분만 운행하셔도 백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고요. 백 퍼센트 충전된 상태에서 블랙박스 기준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어, 블랙박스를 삼십 시간 동안 구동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이 가입되어 있고, 한국 인증인 케이씨 인증과 자동차 내성 인증인 케이엔 사십일 인증, 미국 인증인 에프씨씨 인증과 유럽 인증인 씨이 인증까지 해서 네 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완벽하게 했고요. 에코파워팩은 이천 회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